안녕하세요. 소신파 투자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눌림목 매매를 중심으로 주가의 움직임과 세력의 의도를 이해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봅니다. 눌림목 매매는 하락이 멈추고 주가가 지지되는 지점에서 매수하는 전략으로 안전하면서도 손익비가 높은 매매 기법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눌림목 매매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선 눌림목이 무엇인지부터 알아야겠죠. 이를 위해 먼저 캔들에 담긴 주가 움직임의 원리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양봉은 세력이 주식을 매수하여 주가를 올린 구간입니다. 이후 추가 상승이 나올 수도 있지만 세력은 낮은 가격대에서 주식을 매수하여 주가를 올려놓았기 때문에 이미 수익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양봉 이후에는 차익 실현에 의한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 구간입니다. 음봉은 세력이 차익을 실현하는 구간으로 이후 추가 하락이 멈추고 반등이 나올 수도 있지만 세력에 의해 추가 차익 실현이 이루어지거나 의도적인 하락이 지속될 가능성도 있는 구간입니다. 그렇다면 상승하던 주가가 하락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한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양봉을 만들어 주가를 올린 세력이 차익을 실현하기 때문이며 이 과정은 차트상에서 주가 하락 또는 음봉으로 나타납니다. 그렇다면 언제 하락이 멈출까요? 세력이 보유한 물량을 다 팔아치워 물량이 없거나 더 이상 하락하면 세력도 손해를 보는 가격대에 도달하면 하락이 멈출 것입니다. 이러한 지점은 매수하려는 투자자들의 집단적인 매수세가 집중되는 경향이 나타나기 때문에 더욱 의미 있는 자리가 됩니다. 일반적으로 이 지점이 소위 말하는 지지선 부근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세력이 차익을 실현할 물량이 많이 남아있는 경우는 차트상에서 어떻게 나타날까요? 세력의 보유 물량이 많을 경우 거래량이 많은 상태에서 주가가 계속 하락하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세력은 비싼 가격대에서 최대한 많이 팔아야 최대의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주가 하락이 처음 시작되는 고점 부근에서의 거래량이 가장 많고 하락이 진행될수록 매도 물량은 감소하여 거래량은 점점 줄어듭니다. 그에 따라 주가의 등락폭도 작아지고 캔들봉의 길이도 점차 짧아지는 형태로 하락이 진행됩니다. 즉, 차트상에서 보면 고점 부근 대량 거래와 주가 하락, 그리고 점진적 거래량 감소, 캔들 길이 감소의 현상이 나타나는 것이 일반적인 하락 추세의 특징입니다. 그렇다면 하락 추세가 마무리되는 지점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거래량 감소와 단봉 형태의 패턴이 차트상에서 나타나면 하락 추세가 마무리되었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이 조건만으로는 세력의 매도세가 완전히 끝났다고 속단할 수 없습니다. 이유는 충분히 주가가 떨어지고 거래량도 감소했다고 생각했더라도 다음날 거래량이 더 줄면서 주가가 더 떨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세력이 물량을 다 팔고 더 이상 매도하지 않겠다는 의지를 보이는 지점에서는 어떤 현상이 나타날까요? 바로 거래량 감소와 단봉 패턴 그리고 저점 지지 현상입니다. 거래량 감소와 단봉은 매도세가 잦아들어 바닥이 가까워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여기에 주가가 특정 가격 이하로 더 이상 떨어지지 않고 지지된다면 세력이 더 이상 하락을 용인하지 않겠다는 의도로 개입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곧 해당 부분에서 다시 주가를 올리겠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즉, 상승하던 주가가 차익 실현의 과정을 통해 하락했다가 하락이 마무리되어 매도세가 사라지고 추가 하락 없이 저점이 지지되면서 일시적으로 멈춘 지점을 눌림목이라고 합니다. 차트상의 핵심적인 특징은 거래량 감소와 단봉 캔들 출현 그리고 저점 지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눌림목은 매수하기에 안전한 자리로 알려져 있습니다. 왜일까요? 매도세가 잦아든 것을 확인했을 뿐만 아니라 추가 하락 없이 지지되는 것까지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떨어지지 않을 논리적 이유가 있는 자리에서 매수하기 때문에 안전한 것입니다. 매매를 구조적인 면에서 분석하면 어떻게 될까요? 하락이 마무리되고 강한 매도세가 잦아든 것을 확인했으므로 눌림목 부근의 가격대에서 반등이 일어날 논리적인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설령 눌림목을 깨고 재차 하락하더라도 매수가 바로 아래 부근에서 손절을 짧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손익비가 높은 매수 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눌림목 매매는 의미 있는 지지선을 예측하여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주가가 지지되는 현상이 나타나는 것을 확인하고 매수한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물론 이 말이 주가가 눌림목에서 지지되는 것을 확인하고 매수하면 항상 성공한다거나 이후에 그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하지만 지지선 부근에서 주가가 하락을 멈추고 지지되는 현상을 확인하고 매수한다는 점에서 떨어지는 칼날을 잡는 역추세 매매보다 심리적으로 더 편하고 더 안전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일반적인 형태의 눌림목을 차트에서 직접 찾아보고 확인해 보겠습니다. 노란색으로 표시된 세 군데가 보이시죠? 공통적으로 어떤 현상이 일어났나요? 이전에 양봉으로 주가가 올랐다가 이후 이에서 사 일 정도 주가가 일시적으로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떨어지지 않고 순간적으로 움직임이 멈추고 정체하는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그 다음에는 어떤 현상이 나타났나요? 주가가 상승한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지점이 눌림목이고 이 지점에서 매수하는 것이 바로 눌림목 매수 기법입니다. 현대해상 차트에서 세 개의 눌림목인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은 형태가 약간 다르지만 기본적인 구조는 거의 유사합니다. 우선 첫 번째 눌림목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번이라고 표시된 지점에서 대량 거래를 동반한 장대 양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세력이 돈을 쏟아부어 주가를 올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번과 삼 번 구간까지 세력은 주가를 올린 이후 사 번 구간에서 차익을 실현했습니다. 이때 당일 봉은 아랫꼬리가 달리지 않은 형태의 장대 음봉으로 마감되었습니다. 이 상황은 다음날 세력이 얼마나 더 주가를 찍어내릴지 알 수 없는 불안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다음 날은 전날보다 거래량이 줄었고 아랫꼬리가 살짝 달리면서 봉 길이가 짧은 단봉 형태로 마무리되었습니다. 거래량이 감소했다는 것은 더 이상 추가적인 대량의 매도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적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만일 세력이 추가로 상승시킬 의도 없이 물량을 모두 털고 나가려 했다면 이날에도 음봉을 형성하며 주가는 하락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주가가 더 이상 하락하지 않고 지지되는 형태의 눌림목이 형성되었다는 것은 추가 상승 의지가 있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이는 곧 세력이 개입하여 매도를 멈추고 다시 매수로 전환했다는 초기 신호를 의미합니다. 바로 여기가 첫 번째 눌림목입니다. 종합적으로 해석하면 어떤 의미일까요? 차익 실현은 충분히 이루어져 매도세는 멈추고 매수세로 전환되었으나 적극적으로 주가를 상승시키지는 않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이날 종가, 저가 부근의 가격대에서 다음날 매수를 하면 실질적으로 세력이 매수를 시작한 가격과 거의 비슷한 가격대에서 매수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눌림목이 형성된 다음 날에는 예상대로 대량 거래가 발생하며 양봉이 나오면서 주가가 급등했으며 그 다음 날은 전날보다 거래량이 더 증가한 형태의 양봉이 나타났습니다. 이는 이틀 동안 세력이 많은 자금을 들여 적극적으로 주가를 올렸다는 의미입니다. 그 다음 날부터는 이와 유사한 패턴으로 거래량이 동반되며 양봉을 만들어 주가를 올린 후 고점에서 차익 실현을 통해 주가가 다시 하락합니다. 차익 실현이 충분히 이루어진 이후 세력이 추가로 주가를 하락시킬 의도가 없는 경우 두 번째 눌림목에서처럼 저점이 지지되는 단봉 캔들 형태의 눌림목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후 주가는 재차 상승하며 유사한 패턴으로 진행되면서 세 번째 눌림목을 형성합니다. 특히 세 번째 눌림목은 매우 정석적인 형태의 눌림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거래량이 줄어든 단봉 형태에 더해 저가가 지지되는 아랫꼬리 형성되는 패턴이 나타났고 당일의 저가가 전일의 저가보다 더 높은 상태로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바닥을 두 번 확인한 셈이므로 더 안전하다는 것입니다. 저점이 지지된다는 것은 매우 중요한 눌림목의 필수 조건입니다. 그런데 이 조건을 잊고 단순히 주가 하락하고 거래량 감소만 나타났을 때 주가 하락이 멈추고 반등이 올 것이라고 생각하면 큰 오류에 빠질 수 있습니다. 거래량이 줄어든 상태로 저점이 지지되지 않고 주가가 계속 떨어지는 것은 매우 위험한 신호입니다. 이는 주가를 적극적으로 지지하며 올릴 세력이 없고 개미 투자자들끼리 주식을 주고받고 있는 상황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반면 똑같이 거래량이 줄었더라도 특정 수준의 주가가 지지되며 횡보하는 주식은 세력이 강력하게 개입되어 주가를 끌어올리겠다는 신호이므로 매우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상승할 때 거래량이 증가하고 하락할 때 거래량이 감소하는 것을 공식처럼 외워서 거래량이 줄어든 상태로 주가가 계속 하락하면 긍정적이라고 오해하거나 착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하락하는 것만으로는 결코 좋은 신호가 될 수 없습니다. 저점이 유지되지 않고 무기력하게 거래량이 줄어든 상태로 주가가 계속 흘러내리는 패턴은 그 어떤 것보다 위험한 주가 하락의 징후입니다. 눌림목의 필수 조건인 저점이 지지되고 유지되는 것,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은 시스트레이더 칠구님의 주식투자 리스타트의 일부 내용입니다.